안녕하십니까. 집어등의 진심인 남자 명장 집어등입니다. 오늘은 집어등이 아닌 해루질 장비 U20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제품부터 만나보시죠. 제품 외관입니다. 정면, 측면, 후면. 제품의 총 길이는 램프 포함 90cm이고 램프는 120W의 램프가 장착되었습니다. 총 무게는 1.1kg으로 상당히 가벼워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는 무게입니다. 파이프에는 어깨 스트랩이 고정한 브라켓이 고정되어 있으며 엔드 부위에는 고무 손잡이로 마감되어 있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다음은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배터리 케이스는 가로 세로 높이 13, 17, 10cm이며 무게는 2kg 정도입니다. 충전 및 방전 단자는 2핀 방수 케이블로 되어 있으며 케이블 길이는 약 45cm 정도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기존 프리미엄 제품과 비슷해 보이지만 기존 제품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건 제품 특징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램프의 LED는 크리사의 XHP50에 20W 칩 6개가 설치되어 있으며 LED의 전력 소모는 80에서 100 사이입니다. 기존 프리미엄 제품 대비 차이점이라면 램프의 밝기와 기능입니다. 첫 번째, 밝기는 기존 제품 대비 출력을 좀 더 올렸으며 조사각을 좀 더 줄여 집중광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두 번째, 기능으로는 램프에 붙어있는 방수 스위치를 통한 밝기 조절 기능입니다. 램프 뒷면을 보시면 스위치가 보입니다. 스위치를 통해 램프의 on off 및 강, 중, 약으로 조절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프리미엄 제품의 고질적인 문제가 스위치 기능이었습니다. 케이블 중간에 설치하는 생활 방수 수준의 스위치다 보니 자칫 바닷물에 들어가면 사진처럼 부식되어 고장나는 일들이 있었죠. 이제는 램프 뒷면에 완전 방수 타입으로 설치를 하니 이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세 번째는 SOS 기능입니다.
굳이 SOS 기능을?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매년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해루질 사고 소식이 들리고 있죠. 물론 사용할 일이 없으면 가장 좋겠지만 혹시나 모를 위험한 상황에서는 유용하게 쓰일 거라 생각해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출력이 높은 제품이라 아무리 먼 거리에서도 존재감을 알리는 데는 최고입니다. 해루질 작업간 동료에게 신호를 보내는 용도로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작동 방법으로는 헤드 스위치 버튼을 짧게 두 번 누르면 빠르게 점멸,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느리게 점멸됩니다.
네 번째는 스위치 잔량 확인 기능입니다. 배터리에 잔량 게이지를 달아놔도 실제 해루질을 하며 배터리 잔량을 확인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램프 헤드 스위치에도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적용했습니다. 배터리 팩에 장비를 연결하면 자동으로 스위치에 백라이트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13.2V 이상에서 만충 사이면 녹색, 13.2V 미만이면 적색, 12.5V 이하로 떨어지면 적색이 전면하게 작동합니다. 백라이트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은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정면에서 봐도 눈부심이 없어 사용하기 좋으니 앞으로 배터리 잔량 확인한다고 불편해하실 필요는 없어질 겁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 관련입니다. 그중 첫 번째, 배터리 잔량 미터. 케이스에 배터리 잔량 미터를 설치하여 배터리 잔량이 궁금할 때 볼트미터의 요 스위치를 눌러 잔량 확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충전 단자입니다. 출력이 올라가다 보니 기존의 5.5, 2.1 단자에 적용이 어려워 요 2핀 단자로 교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직결 충전은 안되고 충전하실 때는 여기 같이 드리는 전용 케이블을 연결 후 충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요 배터리 팩에 장비를 연결 후 램프 뒷면에 스위치를 길게 누르면 램프가 점등됩니다. 그 순차적으로 스위치를 짧게 누를 때마다 100%, 50%, 25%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배터리 팩은 4S5P로 23.5A입니다. 기존 제품 대비 배터리 용량을 25% 추가해 최대 밝기로 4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으며 밝기를 조절하면 그만큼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밝기 테스트 영상입니다. 하필 테스트 나간 날이 바닷물이 탁해 많은 영상을 담지 못했습니다. 그중 80W 제품과 비교한 영상을 담아봤는데 밝기 비교용으로 참고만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설문조사를 통해 의견을 수렴하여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다양한 해루질 제품군을 준비했지만 원자재 상승 및 제품 제작 기간이 길어져 U120 제품만 출시한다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열심히 개발해 다양한 제품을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해루질 장비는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고 다음에는 집어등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해루질을 통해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